I wrote a message in my notes that I'm never gonna send to you, saying I'm sorry. I guess you never really know what somebody's gonna do when they get lonely.
이번에 새로 프로틴 그래놀라 zero sugar가 나왔길래 한번 사봤어요. 시리얼. 맛있다고 후기에 많이 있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분명 곡물도 들어있다고 했는데 지금 초코볼밖에 안 보이네요. 초코볼이 들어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목이 아침이라서 <laughs> 잠겼는데 친구가 최근에 이사를 해서 친구 동네에 놀러가는 날이어서 아침 일찍 준비를 했습니다. 가서 맛있는 점심 먹을 것 같아요.
많아, 막 길가에.
진짜?
어.
근데 여기 살기 진짜 좋다, 상훈아.
너희 둘이 노나 먹어.
넹.
아, 난 찍어야 돼. <laughs> 자세한 건 유튜브로 확인하시고.
먹어, 먹어. 나 줘.
아니, 아니야, 찍어봐.
나 줘. 찍고 있어, 지금. 나 줘. 치즈 대박이다.
와, 맛있겠다. 아유, 감사합니다요.
우와.
그래서 면장이 아주 잘 됐구만.
그니까.
아, 진짜.
나 계속 연장한 걸까 봐.
집이 좀 샵이랑 먼데도 꼭 여기 다녔어.
음.
것이냐, 네이버를 믿을 것이냐 이러다가 네이버 아무튼 리뷰 맘대로 갈 수.
응, 응. 와, 버터크림 라떼 막 이런 것도 있어.
어디?
다들 좋아하겠다.
혜령이의 카메라를 사진 찍어봐야 되겠다.
미역국 먹었어, 아침에.
내 동생이 카메라 사고 싶다고.
엄마는 집이에요.
진짜? 써 있어?
이거는 프린세스 드 모나코라는 종이라는데?
우와.
이거 장미 떨어진 건 줄 알았거든.
나도.
낚였어.
예쁘다. 하나하나가 짱 커.
이만한데?
그니까.
엄청 크다.
크다.
볼 때는.
와, 귀여워.
아빠랑 그거 했어. 김문희 깜짝 놀랐어.
갑자기 분수가 높아졌어, 얘들아.
생일 축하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다은아, 이번엔 소원을 빌어.
갤러리에 아주 많은 짱구 사진이.
잠깐만. 번째가 가장 덜 아프대.
소민이의 혈당 재는 모습 찍어도 되나요?
예.
무섭다. 아니야.
소민아,
근데 아직 알코올 수압밖에 안 했는데.
너가 할래, 내가 할까?
너가 해주라. 오, 약간 느낌이 있어.
느낌 있었지?
피가 안 나오는데?
피 안 나온다, 소민아. 여기다가 콕 대면 돼.
왕왕왕왕. 너무 맛있겠다.
냄새 미쳤는데?
그니까. 맛있겠다. 아, 이게 이웃집 통통이에서 사왔어?
응.
압구정까지 가서?
응.
이거는 초코나무 숲?
응. 하나밖에 없었어.
진짜? 요즘 진짜 초코나무 숲이네? 고구마는 무슨 맛인데?
고구마.
수민 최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족들이 피크닉 가자고 해서 여의도나 망원 쪽으로 피크닉 가려고요. 우리는 캠핑을 가는 걸까요? 피크닉을 가는 걸까요? 예쁘다. 엄마 이거 봐봐.
끓길까봐 무섭다. 뭐, 차 끓길까?
요거를 빼고 여기다가 저걸 놓으려고.
이게 뭐야, 엄마? 이게 그냥 야채김밥.
이거를 여기다 틀어 놓으려고. 있다.
와, 맛있겠다.
나는 대구 먹을. 요거 대구 먹어야지. 아, 좋다.
이거 하나.
빠진다 그랬나?
추워서 오래 못 있을 것 같아, 다들. 지금 6시 11분입니다. 출근 전에 뛰고 가려고요. 오늘 5km 뛰러 가볼게요.
오늘 회식 있어가지고 좀 깔끔하게 입어봤어요. 날씨가 진짜 더워. 제가 좋아하는 토리고치 구두를 오랜만에 꺼내봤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 너무 발이 아파요. 어때요? 건강해지는 맛?
뭔가 익숙한 맛인데?
뭔가 약간
맛있겠다.
냄새가 치즈가 엄청 많은데요?
이거요?
싱글 몰트.
꼴태기를 시킨 건지 수제비를 시킨 건지.
<laughs> 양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보면 안에 이것저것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베리도 들어있고 그래놀라도 들어있고 꿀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더현대는 생과일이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냉동으로 이거 빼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차가워.
싶다는 거예요.
원장님 좋아하겠다.
그래서 갑자기 일이 커졌다.
원장님 스타일.
<laughs> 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3km 뛰었어요. 오랜만에 집에서 밥 먹어요. 엄마가 불고기랑 반찬 해놓으셔가지고. 너무 맛있어.
더 시간의 구애를 받으면서 아, 이 시간에는 뭘 해야겠다.
버섯 2개 넣고.
나 진짜 갓생이다, 갓생. 우린 저 중에 아침에 하나만 해도 성공한 느껴지잖아. 완전.
오늘은 2km 뛰러 가요. 배떡이랑
내일 약속 없대.
우와, 야채곱창.
양 진짜 많지.
이거 뭐 뭐 들어있어? 야, 곱창이.
그냥 한번 먹어봐.
아까 뜨끈뜨끈해서 먹어야 맛있는데.
좀 데우면 되는데.
난 밑에는 딱.
그냥 이거 먹어봐. 맛있죠?
근데 어디서 파는 거야?
틀어.
I can't get enough. No, I can't get enough. I'm falling in love. You're all I'm thinking.